자, 아반티스 보유자분들 반갑습니다. 부자아빠 윤석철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 같은 경우는 지금 반등세가 잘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볼린저 밴드 이 상단 자리, 이 구간대가 상당히 좀 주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이 이제 넘어야 될 분기점이다. 정말 주요 분기점이에요. 이 구간부터 해서 지지를 계속해서 받아줬었던, 지지받고 또 저항을 받아줬던, 계속해서 또 저항을 받아줬죠. 차트에서 또 주요 구간이면서 이 구간을 확실히 넘어줘야 될 그런 상황이 지금 놓여져 있는 건데, 지금 일단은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그대로 홀딩 관점 유지하시길 바랄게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빠르게 회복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면서 실제로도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매물이 없어요. 이제 들어올리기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매물대가 없어서 이 구간 삼천 원 이상의 파동도 노려볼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다. 몇 안 되는 종목이에요. 지금 실제로도 이제 구름대도 이제서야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절대 털리시면 안 된다. 어찌됐든 간에 지금 상황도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볼린저 밴드 하단 구간 살짝 방향을 틀어버렸어요. 방향도 틀고 나서 이 구간만 넘어서 위로 안착만 된다. 이러면 엄청난 추세가 열릴 거 생각해야 돼요. 이 하락에 대한 되돌림, 이 파동이 나와주고는 끝난다 이겁니다. 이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정말 뭐 차트가 오래되고 이랬으면 조금만 보셔라, 막 볼린저 밴드 상단만 보셔라, 이렇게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지금 자리는 사실 겁먹을 자리가 아니다. 오히려 지금 구간 진입하셔도 상관이 없는 구간이다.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이 구간을 못 넘어준다, 못 넘어주면 재차 한번 파동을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면서 다시 올릴 가능성도 생각을 해야 돼요. 물론 이렇게 바로 올려줬으면 좋겠지만 작전 세력들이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먹기 위해서 이 구간대에서 장난을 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볼린저 밴드 상단 구간을 잘 돌파를 해서 안착을 해주는지 이 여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이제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면 신규분들 들어갈 구간이 나올 수 있겠죠. 대신에 이 물량 자체가 이 매물대 이 자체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들어올리기 좋다라는 거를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거고, 일단은 아반티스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는 이런 과정들에서도 재단의 일정을 정말 잘 살펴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반티스 핵심 전략 자료집 알트코인 필수 지침서 피디에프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좀 해드릴 겁니다. 지금 아반티스뿐만 아니라 각종 코인들 일정 자료들을 보고서 대응 전략을 짜 나가셔야지 여러분들이 이번 시장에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재단별로 리포트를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고, 하단에 보시면 시월달 리포트도 공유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십일월달 것도 계속해서 만들고 있고, 어떻게 대응 전략을 짜야 우리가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건지, lockup 해제는 언제 나오고, 그리고 소각 일정은 언제인지, 이런 것까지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제 번호 확인하시고 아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들 피디에프 파일 공유해 드리면서 매일같이 대응 전략 짜 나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안내를 좀 해드릴 종목인데, 피터 안드레아스 틸이라고 알고 계십니까? 페이팔 공동 창업자, 그리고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창업 회장이에요. 이 사람이 실제로 이더리움 개발하는 개발비를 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투자를 잘하는 귀재예요. 실제로 피터 틸이 투자한 백팔십 라이프 사이언시스, 이더리움 보유 및 이더리움 질리아 rebranding 속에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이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엄청나게 내부 정보가 빠르다, 이 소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분석이 안 되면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인물들이 매집했던 이런 코인들을 알고 계셔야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내부 자료들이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운영이 가능하다고. 나는 자료도 없고 뉴스 볼 시간도 없어, 그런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코인 관련해서 주요 인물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런 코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지만 이 리포트 안에 이 주요 인물들이 매집했던 이런 코인들의 목록이 다 나와 있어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알 수가 있었냐? 이거는 제가 유료로 이용하는 뉴스 사이트예요. 여기서 뉴스를 보시면 미공개 뉴스들까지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들을 확인해서 중요 인사들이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 실제로 고래 움직임도 제가 확인을 하면서 정리를 해 놓은 종목이 있습니다. 이거는 영상에서 제가 다 밝힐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의 번호 확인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시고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도 됩니다. 제가 확인을 해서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주요 인사들이 이렇게 매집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건 제가 특별히 백 분에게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이런 정보를 공유를 받으셔야지 정말 이십일 세기는 정보전이에요. 정보가 느려버리면 여러분들 대응을 하는 의미가 없다고. 남들보다 빠르게 처신을 하셔야지 이번 시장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제 실제로 이십일 년부터 제가 타점 공유를 좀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한 해씩 지나고 나면서 점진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고, 곧 있으면 이제 삼천 명을 참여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참여를 해주고 계시는데, 실제로 초반에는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오지 않았지만 이게 소문이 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찾아주게 되었고, 이게 제일 좋은 건 뭐겠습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전략을 도움드리고 있고, 실제로 높은 승률을 저희가 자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안정적으로 전략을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다는 거, 이거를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렇게 하는 게 뭔 이득이 있다고 하겠습니까? 저희 명성을 높여서 앞으로는 더욱더 큰 업체로 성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최종 목표는 만 명이에요. 만 명을 목표로 이렇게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지금 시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참여가 좀 저조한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략을 매일같이 이렇게 공유를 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백 퍼센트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상단 제 개인 번호입니다. 확인하시고 참여, 참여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제가 바로 확인해서 여러분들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